충일이.
애들이 다 개판이네.
행운이, 민숙이 해볼게요.
응? 이리
어,
응? 어?
손 rolling 하지 마시고 몸만 돌려서.
네. 응? 응?
어머 어머 이제 막 지가 막 넘어요.
오, 이야.
좀 더 붙어야 될 것 같아요, 아직은.
네.
허들, 허들 사이를.
오빠가 허들에 붙으라고.
예.
네.
아, 괜찮아요.
그래, yes.
예, 잘했어요. 하나만 넘어도.
네.
<laughs>
옳지.
옳지. 예.
예.
아, 넘었네. 아, 잘했어. 이런 식으로.
가보자. 써니 출발.
괜찮아요. 그냥 걸어다니면서. 그래서 뭔가 뛴, 뛰거나 조급해하거나, 옳지. 이러면서 하는 거예요.
음.
예.
이게 좀 깔아놓고 몇 번 이렇게 걸어가면 이렇게, 그래서 조금 처음에는 힘들어했는데 써니 레디 예!
아. 제 보시고 웃지 마시고.
와, 진짜 떨어졌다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안 넘어도 그냥 가세요. 걸어가세요, 그냥. 예.
오.
예. 일 번, 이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. 손 더 뻗어줘야 돼.
여기.
오케이.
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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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
예. <laughs> 괜찮아요.
하나 보고 있잖아. 어, 집중하겠대.
레디.
좀 멀리서 시작해. 그만 좀 돌아.
<laughs>
아, 예.
예,
이야.
예.
예.
이렇게.
선생님 칭찬을 해야 될 때 안 하는 것 같아요.
아, 아, 좀.
아, 내가 내가 하기 전에 이미 주위에서 호응을 너무 많이 해. <laughs>
<laughs> 좀 해주시면, 해주시면 좋죠.
어, 가만히 있을 때는 칭찬해주고 이상해요.
네. 행운?
레디.
행운, 레디.
오케이. 예, 나이스.
예.
와.
우와, 이번 거 너무 잘했어.
그래? 뭐 하는지 몰라. 뭐 예.
예.
와, 아까보다 훨씬 부드러워졌어요.
오.
예.
예, 우와.
예.
오, 잘했다, 잘했다.
하나 더 주세요, 하나 더 줘요.
하나 더 줘, 하나 더 줘.
<laughs> 너무 잘했어요, 지금.
음, 신기하네.
<laughs> 이쪽이 더 편하네.
오른쪽으로 갔어요.
좀 놓쳐, 약간 놓쳤어. 그리고 익숙해, 자기가. 이.
예. 예. 예.
보상 하나 주세요, 지금.
보상, 보상 하나 주세요.
아, 저요, 저요? 아.
지금 엄청 잘했어요.
네.
아, 여기까지 가야지.
좀 안 하나. 마지막 그거 안 넘을 것 같아.
레디?
너무 작거든. 아!
하나 더 줘요, 하나 더 줘요.
아, 근데 제가 유혹했어요, 손으로. 안 보이셨을 텐데.
<laughs> 이렇게, 이렇게 하셨어요?
<laughs> 제가 살짝.
아, <laughs> 괜찮아요.
<laughs>
괜찮아요. 다시 반대로.
어, 아니.
거기서부터.
아, 유혹당했어? Ready? Go!
이야.
예!
주지 말고 앞으로 쭉 가볼게요, 이번에.
네. Ready? Go! 예! 예! 예!
왜?
오!
Go! Go!
딱 남향, 딱 남향이야. 아니, 동향. 해가 딱 비추는 방향.
위.
실제로 해도 되겠다.
칭찬을 너무 안 해주시는 것 같죠?
<laughs> 저희한테 하시는 거보다.
다른 사람들한테 칭찬 그렇게 해주더니 너무
<laughs>
확실해요.
나한테.
아, 여기는 사람이 사람한테 칭찬을 안 해주네.
<laughs> 이 정도는 이제는 <laughs> 그 손 확실하게 다리랑.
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 끌고.
위.
하나.
오. 예.
오케이.
할 때랑 흥분도가 달라요.
좋지 않나?
너무 잘 놀아서 흥분도가 높은 거예요. 저렇게 집중을 잘해?
예. 여기서 기다렸다가. 나이스. 예.
이야.
간식. 잘하네. 와. 와. 잘. 예. 아, 나이스.
이야.
아, 너무 잘했다.